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클링을 활용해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동작들을 몇 가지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서클링에 패드를 잡아주시고요. 팔꿈치는 몸통 옆에 쫙 이렇게 붙여냅니다. 자, 숨을 코로 깊게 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서클링을 한번 조여내볼게요. 후. 자, 마시면서 푹 풀지 마시고 지그시 풀어내세요. 그렇죠. 다시 둘, 후쭉 조여내실 때 복부에도 힘 딱 잡으면서 조여봅니다. 다시 마시면서 지그시 풀어냈다가 다시 셋, 후쭉 누르세요. 그렇죠. 겨드랑이 아래 힘 딱 주고 다시 천천히 힘 풀어내시고 다시 넷, 후쭉 다시 힘 풀어내셨다가 라스트 다섯에는 완전히 힘 많이 주고 후 5초 버틸게요. 4, 그렇죠. 3, 2, 1 천천히 힘 풀어낼게요. 좋아요. 자, 이제 우리 삼두의 힘을 좀 줘볼 건데 어깨 위에다가 이렇게 패드를 올려주시고요. 팔꿈치 약간 접어서 준비합니다. 이렇게 너무 훅 벌리면 어깨가 올라가니까 약간 앞쪽으로 팔꿈치를 살짝 뻗어내시고 준비해 볼게요. 자, 숨을 코로 깊게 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후 서클링을 조여내 볼게요. 후 마시면서 천천히 힘 풀었다가 다시 둘, 후쭉 조여내 봅니다. 어깨가 너무 눌리지 않게. 다시 천천히 힘 풀어내시고 다시 셋, 후쭉 입으로 내뱉으면서 다시 힘 풀어냈다가 다시 넷, 후, 팔꿈치 너무 밖으로 열지 않게 다시 제자리 돌아오시고 다시 다섯, 후쭉 배에도 힘 딱 잡아내시고 그렇죠. 여기서 홀딩 할게요. 5초간만 4, 3, 2, 1 천천히 힘 풀어내시고 반대쪽 바로 체인지 갈게요. 자, 어깨 위에 패드 올려주시고 팔꿈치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살짝 좁혀내고 준비. 자, 숨을 코로 깊게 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서클링 후 조여내봅시다. 그대로 지그시 힘 풀었다가 다시 둘, 후쭉 입으로 내뱉으면서 그렇죠. 다시 힘 풀고 다시 셋, 후쭉 팔꿈치 바깥쪽으로 벌어지지 않게 신경 써주세요. 다시 힘 풀어냈다가 다시 넷, 후 다시 힘 풀어내시고 라스트 다섯, 후쭉 우리 홀딩할 거예요. 5초간만 4, 조금 더 조여볼까요? 3, 그렇죠. 2, 1 천천히 힘 풀어낼게요. 좋아요. 자, 이제 서클링을요, 허벅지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볼게요. 허벅지 안쪽 내전근의 힘을 조금 사용해 볼게요. 자, 숨을 코로 깊게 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서클링을 조여내 봅시다. 후, 타원될 수 있게 꽉 조여내세요. 마시면서 훅 풀지 마시고 지그시 풀어냅니다. 그렇죠. 다시 둘, 후쭉 조여낼 때 복부도 조금 더 쪼그라드는 느낌으로 꽉 조여내보세요. 다시 힘 풀어내셨다가 좋아요. 다시 셋, 후쭉 입으로 내뱉으면서 조여냅니다. 다시 힘 풀어내시고 좋아요. 다시 넷, 후.
다시 힘 풀어내셨다가 라스트 하나만 더. 다섯, 후쭉 조여내고 우리 홀딩합시다. 우측 한번 더 찌그러뜨릴까요? 4, 그렇죠. 3, 2, 1. 천천히 지그시 힘 풀어낼게요.